Winter is coming. Winter is coming이라고 제가 <laughs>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내 인생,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내 인생에서 가장 긴 그리고 가장 추운 겨울밤이 오고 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의 메인 핵심 타이틀입니다. 관련해서 저 사람이 오늘 갑자기 왜 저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내 인생에서 가장 긴, 가장 추운 긴 겨울밤이 오고 있다는 그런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생각했던 바를 정리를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혹시나 영상 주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제가 오늘 Winter is coming이라고 딱 했을 때 혹시나 아시는 분도 계셨을 겁니다. 이 최근에 마지막 시즌이 방영됐죠. 미국 드라마 미드 중에 왕좌의 게임이라고 있습니다. 정말 긴 이 시즌 동안 대미를 이 마지막에 조금 그래서 많이 실망하셨던 분들도 많을 건데, 그 왕좌의 게임이라는 오늘 그 미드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거기에 많이 나오는 말들이죠. Winter is coming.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 겨울이 오고 있다. 자, 내 인생에서 가장 긴, 가장 추운 겨울밤. 원래 여러분들 아시죠? 긴 겨울밤이 원래 길지 않습니까? 정말 빨리 어두워지고 새벽에도 깜깜하고 점점점 이렇게 긴 겨울밤인데, 여러분들 과연 만약에 내 인생에 깜깜하고 혹독하게 추운 겨울밤이 찾아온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오늘은 비관적이라든지 부정적인 생각이라든지 그런 마인드를 제가 최대한 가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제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미드의 정말 중요한 그 대사 Winter is coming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가지고 제 최근에 또 경험 사례를 덧붙여서 같이 한번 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춥고 혹독한 겨울, 어떤 것이 있을까요? 미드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면요. 이 배경이 정말 예전에 그 시대인데, 북부 여러 가지 이렇게 영토가 나오고 나라들끼리 그 종족들 그런 이런들끼리 막 싸우고 전쟁하고 이런 영화인데, 그 미드죠. 겨울이 오면 항상 그 북부, 정말 주 메인 그 무대가 되는 북부라고 그러는데, 겨울이 되면 항상 그 장벽을 지키는 나이트워치라는 그런 군인 비슷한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목숨을 잃기도 하고 정말 추워가지고 이렇게 힘들어서 죽기도 할 거고, 정말 그 적들과 싸운다고 또 목숨을 잃기도 하고, 내 존재를 버리고 거기 가려면요, 결혼도 할 수 없고 큰 죄를 짓거나 하면 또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거기가 내 가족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거죠, 거기서. 이런 또 이 나이트워치라든지 거기서 미드에서 자주 나왔던 그 Winter is coming이라는 대사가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 현실, 지금 이 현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 롤러코스터라고 표현을 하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듯이, 과연 내 인생의 전성기는 언제였는가?
저는 솔직히 예전 20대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정말 다시 그때로 돌아가기 싫은 거죠. 젊고 다시 유노해지고 머리도 팍팍 잘 돌아가고 하겠지만 그때 제가 열심히 살았다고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학교, 학과 공부, 학점 잘 받으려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했고, 자격증 공부도 열심히 했고, 영어 공부도 토익이라 그러죠. 이 취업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었고, 다시 돌아가서 야, 너 예전처럼 똑같이 할 수 있을까? 또는 더 열심히 하겠어? 이렇게 하라면 다시 못할 정도로 열심히 내가 살았던 것 같은데요. 저는 예전에 빨리 이 부모님과 같이 사는 집에서 빨리 독립을 하고 싶었던 거죠. 빨리 내가 돈을 벌어서 빨리 나 따로 살고 혼자 살고 싶고 집에서 빨리 탈출하고 싶었는데요. 20대 중반에 운이 좋게도 빨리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하게 되면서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그 공간, 이런 주거하는 그 숙소에서 살게 되면서 집에서 나오게 되죠. 정말 그래도 20대 중반에서 취업해서 후반까지는 평범하게 그냥 일반 직장인 지금처럼 살다가 30대에 들어와서는 제 생각과 마인드가 완전히 달리는 거죠. 180도 그냥 바뀌게 됩니다. 투자자의 삶, 부동산 쪽으로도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똑바로 살아갈 것인가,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거에 대해서 상당히 스스로 반성도 많이 하는 이런 삶을 생각을 가지면서 그때부터 거의 지금까지 10년 가까운 삶을 완벽하게 내가 성공을 했다 또는 엄청난 부자가 됐다 이런 삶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고 후회 없다. 나의 인생 최고의 전성기가 지금이 아닐까. 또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내가 정말 노력한 이 모습이 지금의 나 전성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이 Winter is coming, 이 나의 인생의 가장 긴 추운 겨울밤 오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최근에 제 친구 중에 벌써 2명이나 이 자의, 내 스스로 그만두는 게 아니고 저처럼 타의에 의해서 회사를 그만둔 사례가 벌써 나왔습니다. 두 친구 다 결혼을 다 한 지 얼마 안 된 친구거든요. 근데 한 명은 이제 아직 애가 없는 친구고 한 명은 이제 애가 얼마 전에 태어나서 아직 애가 어린 상황인데, 이제 저도 이제 곧 40대가 돼가고 재취업도 사실 상당히 힘들고 물론 더 연봉이 낮고 더 안 좋은 쪽으로 이제 취업하려면 하겠지만 40대 정도 되면 정말 비슷한 동등한 그런 레벨의 그런 회사를 들어가기가, 재취업하기가 하물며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최근에 연락을 받다 보니까 30대 후반이 됐는데 벌써 회사에서 나가라고 그러는 거야? 벌써 우리가 그런 위치인 거야? 와, 참, 이 엄청 저도 충격을 받은 거죠, 스스로. 와, 제 친구들 그래도 열심히 했던 친구들인데 회사에서 저렇게 되는구나. 이제 지금 계속 열심히 하고 있죠. 재취업을 위해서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물며 30대 후반에 벌써 이런 회사에서부터 이런 타의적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40대, 50대 분들은 과연 어떻게 했는가? 들어갈 돈은 지금 우리 나이대에 있는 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죠. 애들이 더 크고 하니까.
그런데 아이들 교육, 본인의 은퇴 노후 준비가 과연 되었을까? 그렇게 되기가 사실 힘들 거고요. 재취업은 더욱더 힘들 거고, 그때 가서는. 이게 정말 막다른 골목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그때 가서 내가 회사를 나왔는데 재취업도 안 되고 월 현금 흐름은 없는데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막다른 골목에서. 그러니까 바로 우리나라 가장 많은 자영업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이유가 그게 바로 마지막 선택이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지금. 그래서 뭐 정말 잘 되면, 그 장사가 잘 되면 정말 다행이지만 5년 내, 뭐 3년 내 우리나라 폐업률 다 뭐 어떤 조사하는 기관마다 다르겠지만 3년 내 폐업률이 뭐 60%다, 5년 내 폐업률 80%다 이렇게 막 얘기 나오죠. 그만큼 이 장사하는 게 특히 또 나이가 들어서 장사를 준비하기 개인 창업으로 하기 힘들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라든지 이런 사업화 그쪽으로 많이 하는데 정말 프랜차이즈 사업주만 배를 불리는 것이 아닌가, 또는 이런 건물주만 배 불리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닌가. 있던 돈마저 다 날리면 과연 그분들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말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최악의 겨울, 아까 제가 처음 주제로 말씀드렸던 Winter is coming, 가장 춥고 가장 긴 겨울밤이 그때가 아닌가. 그게 오고 있다는 거죠, 우리한테. 그 겨울은 좀처럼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해가 뜨거나 이렇게 뭐 좋은 우리의 새벽이 온다거나 동이 트지 않는다는 거죠. 아주 혹독하고 춥고 기나긴 겨울밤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은퇴 노후 준비를 은퇴하기 바로 직전에 준비하는 경우가 많죠. 대부분의. 회사에서도 보통 뭐 은퇴 준비를 하기 위해서 1년 전부터 교육을 시키고 뭐 이렇게 뭐 강의를 들으러 가게 하고 해주죠. 지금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처럼 제 또래, 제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하거나 이런 준비를 하는 사람들 사실 별로 없습니다. 지금도 힘들기 때문이죠. 지금 회사 생활이 힘들고 지금 삶이 너무 팍팍하기 때문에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할 여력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바로 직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 혹독하고 정말 지독하게 추운 기나긴 겨울밤이 나에게 반드시 닥쳐온다는 거죠. 닥쳐올 것 같다가 아니고 무조건 나에게 닥쳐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준비하지 않으면요. 큰 사업체를 내가 운영하거나 내가 엄청나게 재벌의 2, 3세다 또는 큰 내가 아버지라든지 부모님 큰 부자이기 때문에 큰 뭐 재산을 물려받게 돼 있다. 그게 아니잖아요. 보통 우리 젊은 사람들이. 우리 보통 평범한 사람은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내 몸뚱아리 하나가 전재산이고 내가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나오면 현금 흐름, 월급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구조에 지금 살고 있다는 거죠. 현실이 힘들다고 모든 걸 내려놓을 때가 아니다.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저도 이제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뭐 30대 초반, 20대 후반부터 하게 되면서 이렇게 10년 정도 삶의 방향성을 완전히 180도 이렇게 방향 완전 틀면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기업들만 위기의식을 느껴야 된다고 보지 않습니다. 저는 한 개인도 가정도 당연히 위기의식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나에게 닥쳐올 정말 길고 춥고 이런 겨울밤, 혹독한 이 겨울밤을 정말 그냥 체념하고 받아들일 것인가, 또는 적극적으로 젊었을 때 현직에 있을 때부터 미리미리 준비해서 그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그 겨울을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깜깜하니까 아무것도 없죠. 주변에 미리 먹을 것, 식량, 또 어디서 지낼지 거처, 옷, 뭐 불도 필요할 거고 나무 땔감, 어떻게 내가 거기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런 모든 물품들을 준비를 할 것인가. 그 준비하시는 분, 안 하시는 분 선택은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는가에 달렸겠죠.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모든 결과도 내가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winter is coming. 절대로 제가 뭐 부정론, 무조건 우리 망한다, 지금 뭘 안 하면 다 끝나는 거야, 지금 뭘 해야 돼, 무조건 위기론, 지금 부정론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팩트론인 거죠. 어떻게 보면 팩트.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준비를 하지 않으면 반드시 그 혹독하고 추운 어두운 기나긴 겨울은 반드시 나에게 닥쳐오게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내 인생 가장 긴 겨울밤을 지금 당장 즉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Winter is coming, 내 인생 가장 긴 겨울밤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내 스스로의 마음가짐 어떻게 할 것인가, 스스로에 대해서 제 스스로 한번 다짐해보고 여러분들께도 이렇게 한번 하셨으면 좋겠다는 영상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같이 한번 잘 준비해보자, 이런 다짐을 서로 해보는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볼 겁니다. 네. 오늘도 혹시 영상 도움 되셨습니까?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